자, 이번 순서는 고향의 정취를 느껴보는 시간입니다. 전원기행 사람 속으로입니다.
네. 자, 오늘 만나실 어머님 아버님은 아주 사랑이 넘치는 대단한 본인들의 그런 어떤 인생을 희생을 하면서 자식들을 키워낸 그런 두 분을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.
네.
어려운 살림살이에 아들 오형제를 정말 잘 키워내셨거든요. 전남 화순으로 떠납니다. 세월을 머금은 듯한 기와 지붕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은 전남 화순의 한 시골 마을.
안녕하세요. 네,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 여기 거기 딱 서 있는 거예요?
양지 있으니까 따뜻하지, 양지 따뜻하다.
그러니까 오늘 좋은 날 장을 담으려고 언제부터 시간부터 날을 받아놨는데 해필 날이 옳고 좋아요. 옛날부터 몰날, 모날, 말날 장을 담으면 깨끗하니 장이 잘 삭고 좋다요.
할머니를 돕기 위해서 찾아온 일꾼이 한 명 있는데요.
우리 아들이에요. 우리 넷째요. 아들만 그렇고 많으다고 아들만 다섯이다고 우리보다 도둑놈이다 저보다가.
왜요?
너무 아가씨들만 다 데려온다고요. <laughs>
아들 부잣집에서 딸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형준 씨. 그런데 할아버지는 이런 모습이 영 탐탁지 않으신 것 같죠? 매주가 몇 개 안 돼도 장 담글 때는 소소하게 드는 품이